아멘. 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팔 페이지입니다. 물론 스마트 주보에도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예, 어떤 한 동네에 한 중년의 젊은이가 예리한 칼을 들고서 동네 한가운데 사람들을 소리쳐서 불러 모아놓고 그러고선 사람들 앞에서 외치면서 하는 소리가 있었어요. 오 분 이내로 이 칼을 들고 나는 하나님이 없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일 수가 있다. 그러면서 그 칼을 하늘로 향해 가지고 내지르면서 만약에 하나님이 있다면은 나같이 이 못된 망나니 같은 놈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칼로 나를 오 분 내로 죽이실 수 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오 분 내로 이 칼로 나를 죽여보세요. 만약에 내가 이 칼로 나를 죽이시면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없다. 그러면서 동네 사람들 앞에서 오 분을 세기 시작합니다. 오 분이 흘렀어요. 아무런 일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의기양양하게 큰 소리로 선언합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상상 속에 있는 것뿐일 겁니다. 하나님은 없고 신이라는 건 없습니다. 나같이 못된 놈을 왜 죽이지 못합니까? 나 같은 사람을 벌할 수 없다면은 그는 신도 아니고 정말 이 악한 사람들을 심판할 줄도 모르는 신이라면은 신이 있다고 해도 우리 인간들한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믿으나 마나 한 거다. 여러분들 보세요. 날 죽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막 외치고 있는데 그 동네 무리들 중 어느 할머니 한 분이 그 젊은이한테 나갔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용감하게 그 칼을 손에서 뺏어가지고 할머니가 쥐었어요. 그리고선 그 젊은이한테 할머니가 아들이, 아이들이 있냐? 그랬더니 나한테 귀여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 귀여운 아들이 이런 무시무시한 칼을 들고 와서 당신한테 아버지 이 칼로 나를 오 분 내로 죽여달라고 하면은 당신은 어떻게 하겠느냐? 그 젊은이가 즉시로 바로 대답하죠. 그런 회개망측한 소리를 하느냐? 어떻게 내 아들을 내가 죽이느냐? 그렇게 대답했답니다. 그때 할머니가 젊은이를 붙들고 말했답니다. 자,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어떤 죄인이고 어떤 악한 사람이라도 벌하고 정죄하기를 원하지 않다. 우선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아무리 당신같이 망난이고 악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참고 계시는 거다. 그걸 똑바로 알아라. 당신을 죽이려는 하나님이 아니다. 구원하려는 하나님이다. 자, 하나님이 하나님 정말 하나밖에 없는 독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죄인을 심판하러 보낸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의인들을 불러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회개해라. 제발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주님께서 외쳤어요.
우리 어렸을 때부터 콩쥐 팥쥐 얘기 듣고 자랐잖아요. 그리고 흥부놀보 얘기 듣고 자랐어요. 이 이야기들의 그 내용과 그 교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선하게 살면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준다는 권선징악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 건 좀 다릅니다. 악한 자라도 벌하기를 원치 않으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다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은혜라는 것이 뭐예요? 의롭지 못하고 아무리 선하지 못하고 정말 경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를 감싸주고 그를 벌하지 않고 오래 참고 기다리면서 그들에게 은혜를 오히려 베풀어 주었다면 바로 그것이 은혜예요. 그것이 조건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오 절에 어떻게 말했어요? 착한 일을 하거나 경건한 삶을 살지 않았다 할지라도 믿는 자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었으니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피 공로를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니 이것은 인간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의한 것이고 정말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할 것은 뭐예요? 어려운 거 원하지 않아요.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의롭다 함을 칭하게 돼요. 얼마나 정말 감사한 은혜입니까? 사순절 이제 막바지에 정말 주님 사랑의 그 깊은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이잖아요. 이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에 있어서 아주 큰 전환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앞서 말씀드린 인류 구원, 하나님의 인류 구원을 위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위한 자신의 그 가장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그 결단의 장소였고 그 결단이고 정말 인류에 대한 최대의 사랑 표현을 위한 그런 위대한 그 시작의 장면이에요.
그러므로 이 변화산의 그 변화산 사건은 주님의 그 구원 사역을 위한 정말로 중요한 새로운 출발점이었어요. 또 앞으로 있을 고난을 눈으로 보시면서 최후로 결단하는 그러한 아주 중차대한 그러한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정말 매우 중요한 것이고 이 복음서 전체를 위치로 볼 때 아주 새로운 그러한 중요한 의미를 우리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는 이렇게 어떤 획기적인 면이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의 생각을 초월한다, 초월한다 이런 것이 하나님의 어떤 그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이 하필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변화하시지 않고 사람들이 없는 높은 산에서 변화하셨다. 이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상황적 설명을 해보면 첫째로 예수님의 모습이 변했다고 그랬죠. 예수님의 공생애를 이렇게 쭉 보시면요, 이렇게 갑자기 정말 요술처럼 모습이 변화하신 일이 없었어요. 그의 옷이 휘어졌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뭐라고 표현해요? 세상 어떤 사람이 빨아도 그렇게 휘어질 수 없을 정도로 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일단은 이 변화산의 사건은 하나님의 능력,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아무리 빨아도 이렇게 휘어질 수 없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준비하고 계심을 시사하는 것을 우리들이 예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둘째로 그 자리에 모세와 엘리야가 참여했다고 그랬어요. 자, 그들은 이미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 사람이 대화를 했다고 그랬어요. 우리들은 그 내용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무지하게 관심이 많습니다. 자, 이때가 어떠한 상황이었는가 할 때 예수님이 좀 있으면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결단이 필요한 때예요. 그러므로 이 모세와 엘리야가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을 갖고 주님한테 내려오셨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인간적인 연약함이 발동할지도 모른다는 염려를 하나님께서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를 보내신 거예요. 셋째로는 그 자리에 또 누가 있었어요? 제자들이 있었어요. 이것은 인간의 욕망을 나타내는 거예요. 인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이 시점에서. 어디에나 인간의 욕망과 또 사탄의 유혹이 작용하고 있음을 우리들한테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 주변에도 인간의 욕망, 사탄의 유혹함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여기가 좋사오니 그러잖아요. 다른 데 가지 말고 지금 이 자리가 좋사오니 다른 한 집은 모세, 한 집은 엘리야, 한 집은 주님을 위해서 좋게 집을 지어드릴 테니까 여기에 안주하고 살자 이거예요. 바로 이것이 인간의 단면을 보여주는 그런 것을 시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예수님한테 받아들여지지 않잖아요. 즉 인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이 주님의 결단, 결단의 배경이 무엇인가? 지금 주님은 아주 중요한 결단의 자리에 서게 됐어요. 모세, 율법의 대표자죠. 엘리야, 예언자의 대표자예요. 구약의 말씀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실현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성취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의논을 하는 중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 구원의 사명을 다하는데 완성을 시켜야 되는 사명이 있으니까. 이럴 때 모세와 엘리야, 하나님께서 적절한 인물들을 보내신 거예요. 즉 하나님의 사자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위해서 파송돼서 예수님을 돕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사명을 모르고 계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피와 땀으로 기도할 때 뭐가 있었어요? 인간적인 연약한 면이 드러났잖아요. 이것을 모세와 엘리야가 돕기 위해서 온 거예요.
자, 예수님은 이제 자기 자신이 가야 할 험난한 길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바라보면서 결단을 해야 됩니다. 정말 산으로 힘들게 올라갔던 그 험준한 길처럼 앞으로 자기에게 펼쳐질 모든 일들을 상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의 길을 상상하면서 정말 최대의 결단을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결단을 딱 해요. 아, 그래. 고난의 길로 가자. 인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결단할 수 있었던 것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생각이 아니잖아요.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의 능력일 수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결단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기독교 교리의 중요한 삼위일체의 논리를 볼 수가 있어요. 삼위일체, 상호 간의 그 협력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삼위일체 논리가 여기서도 단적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각오하고 출발을, 인류 구원의 위대한 사명을 띠고 출발을 할 수 있는 능력, 이 능력이 뭐예요? 자, 주님은 제자들의 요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 없이 산을 내려갑니다. 묵묵히. 그 순간에 하늘에서 들려온 말씀이 뭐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의 인정이에요. 이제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주님의 그 대단한 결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은 고난을 향한 출발만 남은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대장정에 오르죠. 지금까지 왔다 갔다 하셨던, 지금까지 가셨던 예루살렘 행적과는 다른, 전혀 다른 목적을 갖고 이제 또 다른 새로운 출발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인류를 위한 구원의 위대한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가시는 모습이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혀서 가셨을까요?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승리자가 돌아오는 모습이었다고 그래요. 따라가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가긴 하지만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실 것을 몇 번이나 여기서 예고를 하시냐면 세 번이나 제자들한테 예고를 해요. 그래도 제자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이러한 가운데 예수님은 혼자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쩌면 인간적인 고민 속에서 묵묵히 혼자서 앞을 향해 가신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건요, 항상 인간의 그 생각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그 연약함을 배제한 가운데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위대한 출발은 시작이 되었어요. 여러분, 아직 사순절 기간이에요. 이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고난을 생각하면서 이 사순절의 삶이라는 것은 변화산에서 그 출발을 알리신 그 순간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 변화하신다는 것은 무의미한 게 아닙니다. 그 장면들이 뭐 어떤 계시적이고 환상적이라 이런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내면에 숨겨 있는 영적인 의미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오늘의 삶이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명을 가지신 고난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님의 삶과 똑같은 겁니다. 구원의 사명을 우리가 함께 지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말씀을 마칩니다. 정말로 그 신앙적 결단으로 모두가 이 사순절 막바지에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경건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이 기간을 보내고, 그리고 다음 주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우리가 정말로 새롭게 거듭나고 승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